할렐루야! 조이차일드 어린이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고 있어요? 이번 주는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이번 한 주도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 담대하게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에요. 사랑으로 하나 되는 긍정의 성품 리더예요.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긍정의 성품 리더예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감옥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준 바울에 대해서 함께 나눌 거예요. 성경 말씀 함께 볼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그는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했어요. 그리고 가는 곳마다 그곳에 교회를 세웠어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이 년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도 했어요. 그는 여행하다가 어, 배에서 난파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매를 맞기도 하는 등 어려움도 겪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신 자신의 부르심을 향해 끝까지 달려갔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로마까지 가게 되었어요. 그가 이제는 여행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을 위해 기도하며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여러 번 헌금을 보냈어요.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고, 사도 바울이 쓴 그 편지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되었어요. 사도 바울은 편지에 이렇게 썼어요. 여러분, 내가 감옥에 갇혀 있으나 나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힘차게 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 나는 기쁩니다. 그리고 나는 이곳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편지를 빌립보 성도들에게 썼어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고 그를 부르신 그 삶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매일 매순간 예수님의 사랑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선택하는 말씀의 사람이었어요. 우리 사도 바울의 삶을 보니 긍정의 태도란 어디서부터 나오는지를 볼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때는 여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또 사도 바울의 제자들도 많이 만나고 교제를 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감옥에 갇혔을 때는 이전에 하던 그 모든 것들을 할 수 없었어요. 어려움 가운데 있었어요. 때로는 모든 사람이 사도 바울을 떠난 것처럼 보이기도 했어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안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했어요. 그리고 어, 많은 교회들의 편지를 보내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편지로 가르쳤는데 그것이 모두 성경이 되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사람이었어요. 전도사님은 특별히 빌립보서를 여러분과 함께 읽고 싶어요. 우리 같이 볼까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 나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하지만 그들이 내 마음을 속상하게 한다 해도 개의치 않습니다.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전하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기뻐할 것이며 앞으로도 계속 그러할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정말 이전에 하던 많은 것들을 할 수 없고 또 혼자 되었을 때 감옥 밖에서 사도 바울을 힘들게 하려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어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 때문에 마음이 낙심한 것이 아니라 나는 너무 힘든 상황에 놓여 있어 하면서 슬퍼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만을 생각했어요. 그게 뭐였죠? 맞아요. 사도 바울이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이 전파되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 그 사실 때문에 그는 기뻐했어요. 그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고 그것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좋은 상황이든지 어려운 상황이든지 그것과 관계없이 안으로부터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감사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가장 어려웠을 때 쓴 그 모든 편지가 아름다운 성경이 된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유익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삶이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긍정의 태도예요. 우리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적용해야 할 긍정의 태도 연습 함께 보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정말 좋은 일도 기쁜 일도 정말 행복한 일도 있고요. 때때로 어려운 일도 있을 수 있고 정말 내가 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도전적인 일도 만나게 돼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어요. 근데 그는 마지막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때 그의 모습이 어떠했나요?
아, 내가 열심히 했는데 결국 감옥에 갇히고 말았구나 하면서 슬퍼했나요? 아니요. 그는 그 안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았어요. 감사를 잃지 않았어요. 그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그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사랑을 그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 인생은 예수님 거야. 나는 주님 거야. 나는 주님이 전해지는 것으로 정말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고 그게 내 삶의 이유야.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고 또 새로운 믿음을 발휘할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긍정의 태도예요. 우리가 아, 어려운 상황에서 아, 막 힘내서 이걸 이겨내야지 하는 긍정의 태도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에는 아무런 기쁨도 보장도 없어요. 우리가 진정 기쁨의 삶, 긍정의 삶을 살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사랑 때문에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끝나게 될 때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만나는 거고요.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고 보상을 받을 그런 좋은 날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여기에서 정말 안으로부터의 기쁨, 만족, 행복이 나오는 거예요. 이 행복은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어요. 어떤 어려운 상황이 와도 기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의 것으로 삼으세요. 우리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긍정의 성품 리더예요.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를 알아가는 긍정의 성품 리더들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아름다운 정말 성경을 쓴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정말 매일 매순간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이해함으로 기뻐하는 어린이들로 살아갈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기쁘게 살아가요. 어려운 일이 와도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사랑 때문이에요. 우리는 주일에 만나요. 안녕. 사랑해요.